다들 주먹질하러 왔구만.
엄청 많구만.
좋아, 상대해주지.
코노야로.
헤이. 빨려 들어간다.
자넨 시공의 폭풍의 선택을 받았네.
주먹은 무슨?
버려.
저기 한 명 내립니다.
엄청 많구만.
다들 주먹질하러 왔구만. 좋아, 상대해주지.
코노야로.
헤이.
모래가
빨려 들어간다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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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어 퍼킹. 아, 야, 진짜 버그 오진다 게임.
쏘지 마세요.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.
고네요.
야, 무슨 소리 안 들려? 응, 개소리. 응? 응? 난 살 수 있다. 살 수 있다. 신들린 무빙을 보여주마! 안 죽었지롱.
기억할게. 자, 여기가 산 타자, 산 타자.
오케이.
탑승 준비, 탑승 준비.
이러다가 다 죽는 거야? 대장이 맨 앞에 가야지.
대장이 앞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
아, 대장 앞에 가요 그럼.
순으로 나가요. 가자.
미치.
가, 빨리 가.
뭐해? 안 나가고
자, 갑니다.
가자. 속도 내지 마. 아직 속도 내면 안 돼.
저 상자 있는데.
오케이.
Let's moving.
개멋있어. 안 돼, 안 돼. 쏜다 애들.
야, 돌진. 한호 기절.
와, 개멋있어.
요!
아, 매드맥스야, 매드맥스.
제 후방에 아메리칸 흑게이가 쫓아오지 말입니다.
아, 쏘가리님 저 살려주세요. 저 앞에 있어요. 부탁해요. 쏘가리님 제발 <laughs> 가지 마요. 상도 주시고.
나도 가는데?
아,
나도 가는데?